혹시 피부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강력한 앰플을 찾고 계신가요? 대웅제약의 이지듀 DW-EGF 멜라토닝 원데이 앰플 대용량은 피부 재생과 톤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선사하는 제품입니다. 이 앰플은 피부 탄력을 높이고 피부결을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이지에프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 재생을 촉진시켜줍니다. 또한 멜라토닌 성분이 피부의 밤 시간 동안의 회복을 도와주어 맑고 밝은 피부로 가꿔줍니다. 대용량 용량으로 오랜 기간 사용 가능하며 피부에 빠르게 흡수되어 끈적임 없이 산뜻한 마무리를 자랑합니다. 매일 아침, 저녁으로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가 한층 더 건강하고 빛나는 모습으로 변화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피부 고민이 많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이 제품으로 아름다운 피부를 손쉽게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